기아의 어, 더 뉴 케이 나인 알제이라고도 불리죠. 예, 더 뉴 케이 나인이고요. 삼 점 팔 가솔린 AWD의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투, 거의 뭐, 뭐, 거의 뭐 최상위 등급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최초 등록일은 이십이 년 삼월, 누적 주행거리는 약 육만 사천 킬로미터. 자, 그리고 자동 팔 단 미션 적용돼 있고, 요 차 색깔도 지금 쥐색입니다. 지금 화면으로는 지금 검정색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쥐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은 가솔린 연료, 지금 대, 어, 가솔린 연료로 움직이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지금 더 뉴 케이 나인이면은 지금도 나오고 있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디자인도 굉장히 좀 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 치고는 굉장히 좀 스포티하면서도 좀 트렌디하고 세련되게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젊으신 분들도 많이 찾는 차량이다 라고 보면 되고, 저도 정말 뭐 사실 지구공 이런 차량도 이쁘지만은 케이 나인 쪽으로, 예, 좀 마음이 더 디자인적인 부분이 마음이 더 가더라고요. 그리고 뭐 한간에 뭐 유튜브 이런 거 보다가 본 영상인데, 우리 대리운전 해주시는 이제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뽑은 top 파이브 안에 이제 승차감이 제일 좋은 차량으로 이제 올라와 있죠. 예. 그 정도로 차가 정말 잘 만들었다. 예. 승차감도 좋고 풍절음이라든지 뭐 그런 게 좀 가장 좀 이 국산차 중에서는 가장 좀 완성도 높은 차량이다. 그래서 호평이 많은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차량은 신차로 산다면은 좀 비싼 감이 있어요. 예, 왜? 우리 지구공 이런 차량들이 워낙에 지금 뭐 이제 터줏 대감처럼 이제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아라고 한다면은 좀 현대 제네시스 이런 차량보다는 조금, 예, 되다 보니까, 대신에 중고차는, 그래서 중고차는 신차 출고가 대비 감가가 많이 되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신차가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빠진 그런 거품이 빠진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출고 당시에 가격이 무려 약 팔천사백만 원 하던 차량이에요. 팔천사백이면은요, 와, 진짜 비싼 거거든요. 국산차 팔천사백 엄청 비싼 거예요. 근데 현재 오천오십만 원, 정말 저렴하지 않나요? 무사고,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보험 이력 없고요. 물론 지금 위탁 차량이라서 번호판은 하자로 돼 있어요. 근데 어차피 출고하시면 저희가 일반 번호판으로 새 번호판 갈아서 넣어 드릴 거예요. 근데 일억 팔천사백만 원 하던 차가 오천오십만 원. 그럼 거의 삼천 얼마가 빠졌죠? 빨리 계산 한번 해보세요. 사, 삼천 얼마요? 삼천삼백오십? 삼천삼백오십이면은요, 보자.
어, 삼천사백오십, 셀토스가 지금 이천구십이죠. <laughs> 셀토스 하나 빠지면서 아반떼 하나 더 빠진 수준이죠. 삼천삼백오십만 원이면. 예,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거품이 많이 빠졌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삼천삼백오십이면 진짜, 예, 그랜저 한 대 살 수 있는 금액이죠. 예, 이 요 지금 신형 그랜저 말고 The All New 그랜저. 예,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정도로 상태 좋아가지고 지금 제가 이거 아직 오늘 딱 그 오전에 광고 등록했거든요. 바로 들고 올라왔어요. 이거 진짜 느낌 좋은 차거든요. 바로 팔립니다. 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오늘 열두 시까지 요 지금 세대 전화 온다, 삼십만 원 즉시 할인 혜택, 그리고 타던 차 판다 또 삼십만 원 추가에, 추가 할인 육십만 원 총 받아가면 이 차 사천구백구십만 원으로 만날 수 있어요. 앞자리가 바뀌죠. 이게 아, 앞이 오랑 사는 확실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사, 만약에 모든 혜택이 다 적용이 된다 하면 사천구백구십만 원. 아, 정말 진짜 지금 최재민님께서 할인 개이득스라고 하는데 정말 개이득입니다. <laughs> 정말 개이득이에요. 빨리 연락 주세요. 공오공사 삼일팔사 사육칠육 빨리 연락 주세요. 예. 정말 이 차는 사야 돼요. 진짜 삼천오백오십만 원 빠진 차. 정말 많이 빠졌죠. 자, 한번 외관 컨디션부터 그래도 육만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뭐 티끌은 있겠죠. 예. 한번 쫙 보도록 할게요. 자, 앞범퍼 큰 상관 없습니다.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고, 예, 요 레이더가 있는 거 보니까 스마트 크루즈 적용돼 있고, 요 카메라 있는 거 보니까 around view까지도 적용돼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후드, 이제 본닛이라고도 하죠. 후, 본닛의 스톤 칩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예, 크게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휀다, 휀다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고, 한국 타이어 적용되어 있는데, 아, 이 차에 어, 이 차에 제가 말씀드려야 될 부분은 이 차는 사륜구동을 적용한 AWD 방식의 굴림 차량인데 네 바퀴 전부 다 이 비싼 윈터 타이어가 적용돼 있어요. 이 윈터 타이어가 적용돼 있는데 어, 사실 호불호가 갈립니다. 윈터 타이어 비싸고 뭐 성능이 좋고 뭐 여름이든 뭐 겨울이든 다 끼고 다닐 수는 있어요. 대신에 이게 이 재질 자체가 좀 소프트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윈터는. 그렇다 보니까 운행을 하시면서 풍절음이 조금 들립니다. 웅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예, 근데 대신에 정말 좋은 타이어다. 비싼 타이어다. 일반 사계절용보다는 곱절 비싼 타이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수도권 사시는 분들은 이 윈터 타이어를 어, 단골 타이어방 같은 곳에서 어, 맡겨놓고 여름 되면 사계절을 끼우, 끼우고 한 십일월 정도쯤 돼서는 윈터 타이어로 다시 바꿔 끼는, 또 그렇게 좀 스마트하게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타이어를.
그렇게도 사용을 하실 수 있다. 대신에 뭐 사실 윈터 타이어 꼽아져 있다고 저희가 이 비싼 거를 뭐 일반 사계절 타이어로 다 바꿔서 출고는 못 드려요. 대신 고지는 해드립니다. 이 차, 이 타이어는 윈터 타이어가 적용돼 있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스톤 칩이 있는데요. 전면 유리에 요거는 저희가 복원 예정입니다. 예, 복원 예정이고, 어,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끔 저희가 만, 조치를 해 놓을 거예요. 예, 그래서 뭐, 뭐 금이 가 있거나 그 부분이라기보다는 요 돌멩이가 톡 치고 지나갔다라고 봐주시면 돼서 더 이상 유리가 뭐 이, 이 공기의 역학 뭐 그런 부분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을 막기 위해 용접을 할 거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요 부분. 네. 요런 스톤 칩은 있다. 여기도 좀 스톤 칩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네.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런 부분은 저희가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끔 저희가 예약을 해놓고 왔어요. 유리 복원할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 예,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어요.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쥐색 컬러라 가지고 뭐 크게 뭐 관리도 굉장히 용이하겠죠. 어, 조수석 쪽 도어는 뭐 요런 데 좀 스크래치 요 좀 보이고 있고요. 네, 요런 데. 그리고 ghost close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Ghost close, 예, 적용되었고, 자, 조수석 문 쫙 열면은, 예, 시트가 자동으로, 자동으로 지, 뒤로 밀리죠. 그리고 조수석 쪽도 지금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 어, 요런 이제 대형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는 브라운 시트나 뭐 베이지 시트 많이 하시잖아요. 약간 요 차량은 어두, 아, 그러니까 조금 밝은 카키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밝은 카키 같은 느낌이 나고, 조수석 쪽도 크게 뭐 사용감 없어 보이고 전동 시트 적용돼 있고요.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 뒤쪽, 예, 컨디션 한번 볼게요. 네, 자, 뒤쪽 컨디션, 아우, 양호하죠. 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 양쪽으로 듀얼 모니터 있고요. Reclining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 armrest 한번 내려보시면은 요 reclining 가능해요. 그러니까 reclining이라기보다는 이제 전동 시트가 이제 왔다 갔다, 뒷자리도 전동 시트로 왔다 갔다 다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제 상석에 앉으신 분들 좀 편안하게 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다 가능하다. 그리고 요 화면도 지금 켜지거든요. 요 홈 버튼 누르면은, 아, 지금 시동이 꺼져 있네요. 네. 자, 홈 버튼 누르면 저 앞에 화면이 켜져 가지고 뭐 골프장, 뭐 골프 뭐 이런 걸 또 보실 수가 있고, 미러링 하면은 저쪽에 핸드폰 화면에 떠가지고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 시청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타이어도 다 윈터 타이어예요. 한국 타이어에 윈터 타이어 적용돼 있고, 휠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존재하고 있고요. 항상 이 조수석 라인에 휠 스크래치가 존재해요. 예. 저건 어쩔 수가 없죠. 예. 이 각, 각을 또 이 좀 이 익숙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 네, 어우, 트렁크 넓습니다. 트렁크 굉장히 넓고요. 네, 그리고 어우, 배터리까지도 어, 케이나인이다 보니까 엄청 크죠. 에이지엠에 지금 백오, 백오 암페어네요. 백오 암페어 지금 배터리 적용돼 있고, 네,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전동 트렁크 또 작동 잘 되고 있고, 포엑스 사륜 구동을 뜻하는 요 엠블럼까지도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운전석 쪽 휠 컨디션, 아, 이 차량은 좀 아쉬운 게 휠 컨디션이 다 좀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 아쉽습니다. <laughs> 아쉽고, 요런 부분도 다 적용을 해가지고 저희가 오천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지금 측정이 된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요 차량 옵션 한번 봐드릴게요. 옵션 한번 본다면은, 자, 시동 원빵 시동 잘 걸리고요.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적용, 아, 두 개 잘 보유 중이고, 카드키까지도 있습니다. 카드키 있고요. 그리고 뭐 후, 후진기어 넣으면은 around view 요게 가능해요. 케이나인부터는 요렇게 해가지고 뭐 좁은 골목길이나 갈 때 어, 이렇게 막 보면서, 아, 여기 뭐가 있네 뭐 보면서 이렇게 돌려도 가면서 요런 식으로도 가능하다. 아, 정말 이게 쓰리디 완전 진짜 엄청 엄청난 기술이죠. 아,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무선 충전기, 뭐 통풍 시트 이런 거 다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반자율 주행, paddle shift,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어, 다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이런 거 다 있어요. 네, 양쪽으로 다 있어요. 네. 후측방 모니터 다 있고, 그리고 아마 요게 있는 거 보니까 그 기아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기아 페이. 예, 뭐 설정을 해 놓으면은 요거, 예, 기아 카페이 있네요. 기아 카페이. 요걸로 해가지고 기아 카페이를 할 수 있는데 가면은 내가 내리지 않고 요걸로 해가지고 연결돼 있는 뭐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서 뭐 물건 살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 저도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카페이는. 네. 가시면 되고, 뭐 썬루프, 뭐 옵션의 끝판왕이라고도 하죠. 썬루프 적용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아쉽게도 파노라마 썬루프는 적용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일반 썬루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예. 요 옵션의 끝판왕, 그리고 마스터즈의 베스트 셀렉션 투입니다. 예, 근데 끝판왕인 썬루프까지도 적용돼 있다. 아, 근데 신차 출고가 약 팔천사백만 원짜리 차가 오천오십만 원, 삼백오십오, 아, 삼천오백오십만 원 거품 빠졌습니다. 정말 진짜 육만 사천 킬로미터고 제조사, 제조사 보증 아직 빵빵하게 남아있죠. 이십이 년 삼월식이면 이십칠 년 삼월까지 엔진 미션 차체 제동 일, 차체 제동 일반 부품 이십칠 년 삼월까지 다 받을 수 있어요. 기아는 똑같습니다. 오 년에 십만 일반 부품도. 예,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